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그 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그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할렐루야! 오늘 아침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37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침 눈을 뜰 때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은 무엇입니까? 오늘 해야 할 일, 오늘 해결해야 할 문제, 오늘 마주해야 할 사람들. 하루는 눈을 뜨는 순간부터 이미 많은 생각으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우리의 하루는 시작부터 분주하고 마음은 시작부터 바쁠 때가 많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어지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아주 분명한 방향을 제시해 줍니다. 오늘 하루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가 마주하는 싸움은 대부분 아주 작고 소소합니다. 하기 싫지만 해야 하는 일을 앞에 두었을 때의 싸움, 기분이 상했지만 말로 쏟아내지 않고 참아야 할 때의 싸움, 피곤해서 미루고 싶지만 다시 일어나야 할 때의 싸움, 이런 수많은 작은 싸움들이 하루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우리의 하루는 이 작은 싸움들을 어떻게 지내왔는지로 채워집니다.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이겼다라는 것은 이런 매일의 싸움에서 한 번 더 주님을 의지하고 한 번 더 참고 한 번 더 내려놓고 한 번 더 선택하는 바로 그 순간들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항상 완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주님과 함께 이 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이 흔들려도 괜찮습니다. 중간에 잠깐 지쳐도 괜찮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님을 한 번 더 의지하고 주님을 한 번 더 붙드는 그 선택이 오늘 하루를 승리로 바꾸어 줄 것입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을 때는 비교적 쉽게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마음이 평안할 때는 기도도 잘 되고 사람도 조금 더 너그럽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하루하루가 늘 이러한 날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침부터 괜히 마음이 가라앉는 날도 있고 아무 이유 없이 모든 것이 부담스럽게 느껴지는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기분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기분이 좋아서 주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내 기분과 상관없이 그래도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겠다라는 그 선택을 하는 그 마음, 그것이 우리에게 승리를 가져다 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남보다 더 뛰어야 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늘 우리에게 어제의 너보다 오늘 한 걸음 더 주님께 나아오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제보다 말을 하나 더 조심했다면, 어제보다 마음을 하나 더 다스렸다면, 어제보다 기도를 한마디라도 더 했다면 그것이 바로 오늘 주님 안에서 분명히 이긴 하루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마치며 일이 잘 되면 좋은 하루였다라고 말하고 뜻대로 되지 않으면 실패한 하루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의 하루는 결과로만 평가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무엇을 이루었는가 하는 것보다 오늘 우리의 마음이 어디를 향해 있었는가라고 하는 것을 먼저 보십니다. 어쩌면 오늘 하루는 내 뜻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계획했던 것이 틀어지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하루 속에서도 주님 쪽으로만 방향을 잡고 살아간다면 그 하루는 실패한 하루가 아니라 믿음으로 걸어간 하루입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승리는 대개 누군가보다 앞서는 것을 뜻합니다. 이기고 올라서고 넘어서는 것이 바로 승리가 됩니다. 그래서 세상의 승리는 사람을 비교하게 만들고 사람을 경쟁 상대로 보게 만듭니다. 그러나 주님 안에서의 승리는 다릅니다. 주님 안에서의 승리는 사람 위에 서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더 귀하게 바라보게 만듭니다. 오늘 하루를 주님 안에서 살아냈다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보다 앞섰다는 뜻이 아니라 사람을 한 번 더 이해하려 했고 사람을 한 번 더 존중하려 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승리한 사람의 얼굴에는 교만이 아니라 온유가 남고 비난이 아니라 여유가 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너무 거창한 다짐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거창한 다짐은 오늘 하루를 무겁게 만들 때가 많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고백은 아주 단순한 하나의 문장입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겠습니다. 이 고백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고백 하나면 오늘 하루의 방향은 이미 정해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웃을 때도 주님 안에서 웃고, 선택을 할 때도 주님 안에서 선택하고, 오늘 하루를 마칠 때도 주님 안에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삶, 이것이 오늘이 가장 복되게 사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가 순탄할 수도 있고 조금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 하나는 이것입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과 오늘 하루를 함께 걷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승리는 문제가 없는 하루가 아니라 문제 속에서도 주님을 놓지 않는 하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넉넉히 이기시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저희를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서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잘해야겠다는 다짐보다 주님 안에 있겠다는 고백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하루가 늘 뜻대로 흘러가지는 않겠지만 그 하루 속에서도 주님과 함께 걷게 하여 주옵소서. 웃을 때도 주님 안에서 웃게 하시고, 참을 때도 주님 안에서 참게 하시고, 선택할 때도 주님 안에서 선택하게 하여 주옵소서. 문제가 없어야 승리인 삶이 아니라 문제 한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놓지 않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하여 흔들릴 때에도 다시 주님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믿음을 저희 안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걸음걸음 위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의 모든 선택 위에 주님의 지혜가 함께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서 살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기도할 도구기도 제목은 베트남 이대로 최사라 선교사를 위하여입니다. 이대로 최사라 선교사님의 영육이 하나님의 강건케 하시는 은혜로 사역 감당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노이 국제신학교 비전하우스 학사, 현지 청년들을 위한 제자훈련 사역, 한국어 학당, 예배 섬김이 학교센터 사역이 온라인상으로 잘 진행되고 새로운 훈련 지체들이 합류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교회 식구들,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식구들, 타지와 타국에 있는 식구들, 군 복무 중인 청년들, 우리 교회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와 세계 선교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오늘도 주님과 깊이 교제하시는 하루가 되길 소망하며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시겠습니다.